우리는 모두 실패를 합니다. 작은 실패에도 마음이 흔들려서 다시 시작할 용기를 내기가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그런 두려움 때문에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을 시작조차 하지 못할 때도 많지요. 우리는 이런 딜레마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인슈타인이 했던 다음과 같은 말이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할 공간을 열어줍니다. 실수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은 새로운 시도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 어떤 일을 하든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바꾸어 말하자면 실패를 감수하지 않고는 어떤 시도도 해볼 수 없고 어떤 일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시인 자넷 랜드의 위험들이라는 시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위험은 감수해야만 하는 것. 삶에서 가장 큰 위험은 아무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이기에 어떤 일을 할 때의 위험이 걱정된다면 그 일을 하지 않았을 때 내가 더 깊은 후회를 마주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에게 성공의 비결을 물어보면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할 때까지 그 일을 계속했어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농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 불리는 마이클 조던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경력에서 구천 번 넘게 슛을 실패했다. 거의 삼백 번의 경기를 졌고 스물여섯 번이나 결승슛을 맡았지만 실패했다. 나는 계속해서 실패했고 또 실패했다. 그래서 나는 성공했다. 우리의 실패는 우리가 부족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도전과 실패는 모두 우리가 용기를 냈다는 사실을 증명해줍니다. 마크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후 당신은 했던 일보다 하지 않은 일 때문에 더 실망할 것이다. 언젠가 삶의 끝자락에 서 있을 때 과연 무엇을 가장 후회하게 될까요? 진짜 실수는 아무 것에도 도전하지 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시도해본 일에서 겪는 실패보다 시도해보지 않았던 선택에서 오는 후회가 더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시도도 없이 실패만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가두는 벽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망설이고 있는 그 작은 시도가 어쩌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 놓을지도 모릅니다. 생각만 하던 그 일, 망설였던 그 말, 미뤄두었던 그 꿈을 향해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나는 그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진짜 성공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